안녕하세요. 아리랑 차트입니다. 삼월 십칠일 목요일 국선장 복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의 흐름은요, 미국 장시가 큰 폭으로 상승하였던 여파로 인해서 국선장도 큰 폭으로 갭상을 했어요. 약 백삼십여 틱 갭상을 하고요. 그리고선 하루 종일 박스권을 그렸죠. 대략 육십구 틱, 칠십 틱 정도 진폭으로 박스권을 그리면서 이렇게 지그재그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변곡 잡아볼게요. 워낙 소폭의 그 박스권이었기 때문에 진폭도 잘 안 나오는데요. 어쨌든 변곡은 이렇게 잡힙니다. 그러면 저항 지지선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말씀드린 것처럼 갭상을 하고선 안착한 자리가 이 초록색 이중선 있는 곳에 안착을 하고요. 이 선을 돌파하려고 시도를 계속했으나 돌파를 못하고서는 눌리는데, 눌렸던 자리가 보라색, 연한 보라색 선이 있는 데까지 눌렸다가 다시 올라와서 이 선에 돌파를 시도했지만은 역시 돌파를 못하고서는 다시 이렇게 쭉 눌린 곳이 또 연한 보라색 선, 그리고 이 근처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장이 마감됐습니다. 그러면 타점 잡아보도록 할게요. 네, 타점 이렇게 잡히고요. 캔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이 오픈되고 흔드는 구간 여기 진입하기 힘들고요. 하방, 상방, 하방, 상방, 하방. 네, 제대로 잡혔죠. 이 상태로 사백팔십 틱 돌려서 변곡 다시 잡아볼게요. 네, 요 구간, 박스권 구간, 하방, 상방, 하방. 네, 이렇게 변곡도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요, 박스권 그리다가 하방 내려왔다 상방 올라가는 요 구간을 같이 동영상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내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십 분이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고 있어요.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뜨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툭 떨어지면 위로 상방, 상방 떠서 올라가는 척 하더니 좀 상방으로 가려고 그래요. 지금 요 분위기는 지금 상방, 상방으로 힘이 들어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방으로 툭 떨어지죠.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하방 진입. 여기도 이렇게 하방 사인 떴어요. 여기 보시면은 상방으로 완전히 돌아서지 못했죠. 그래서 다시 하방으로 이렇게 툭, 툭 떨어지는, 여기도 마찬가지 상방으로 완전히 돌아서지 못하고 하방 진입, 하방 진입. 지금 요 자리, 요 자리가 이제 청산하고 매수를 봐야 되는 그런 타점 자리가 되겠어요. 여기 요렇게 요 자리가 이제 매수로 스위칭하는 자리. 매수 스위칭하면 올라온 속도 굉장히 빨랐죠. 물론 이게 오십사 배속인 것도 있지만요. 어, 라이브장에서는 이 정도 속도는 충분히, 이 정도 속도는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그 초록색 이중선 다 돌아왔죠. 다 돌아오니까 다시 이렇게 딱 돌아서는, 여기도 이렇게 돌아섰죠. 네, 이렇게 상승 끝났다 라고 이제 시그널을 줍니다. 그러면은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이후에는 계속 이렇게 지그재그 이제 박스권이 나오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여기 붙어있죠. 이렇게 붙고 여기도 이렇게 붙었어요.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붙으면은 여기서부터 박스권 그림 나온다라고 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붙고 있죠. 이렇게 이게 이제 풀어져 가지고 한쪽으로 갈 때는 이렇게 확 방향이 벌어지는 그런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하방으로 가려고 이렇게 지금 돌아서는 모습 나와요. 네, 하방으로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급변하는 구간 동영상으로 같이 복기를 해보았습니다. 네, 오늘 복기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